오, 저도 처음 한 사실이네요. 이 안에 수천 마리의 권연벌레들이 들어있어요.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안녕하십니까, 페스트세븐입니다. 본격적인 장마철 시즌에 해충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저는 예전부터 바퀴벌레를 위주로 소개를 드렸는데 오늘은 바퀴벌레가 아닌 다른 해충에 대해 소개를 드리고자 해요. 요즘 회사에 한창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곤충이 있습니다. 이놈들은 정말 크기가 정말 깨알처럼 작은 녀석들이거든요. 들어보셨는지 모르시겠지만 바로 권연벌레. 성충은 전체적으로 짙은 갈색이고 크기가 고작 1mm에서 2mm 정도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깨알 같은 딱정벌레 종류인데요. 암컷 한 마리는 약 100개 이내 정도의 알을 산란하며 알에서 태어난 권연벌레 유충은 보관 중인 건어물, 곡식, 가공식품, 말린 채소, 드라이플라워, 동물 사료 등등 온갖 저장식품을 갉아먹어 피해를 유발하는 해충입니다. 그렇다면 이름이 왜 권연벌레냐? 얘네들이 담배 농가에 말린 담배 잎사귀에 해충이라 해서 권연벌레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말린 잎담배를 말아서 피우는 것을 권연담배, 권련담배, 시가라고 부르죠. 이것에서 아마 기인한 듯합니다. 오, 저도 처음 한 사실이네요. <laughs> 요즘 집에서 깨알같이 작은 갈색 벌레가 기어다닌다면 거의 90% 확률로 권연벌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같은 7월, 8월 무더위에 정말 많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마침 저희 사육실에서 사육 중인 귀여운 권연벌레들이 지금 바로 나오기 시작해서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짠! 지금 제 앞에 밀폐용기가 하나 있는데요. 이 안에 수천 마리의 권연벌레들이 들어있어요. 예, 실수로 열리게 되면 정말 헬 지옥 파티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 이 권연벌레들이 크기가 너무 작다 보니까 탈출할 수 있으니 이 작은 밀폐용기에 보관하고 있거든요.
한번 채로 권연벌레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연벌레들은 밀기울을 줘서 사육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채로 권연벌레를 분리하다 보면 갈색의 권연벌레들만 남게 되는 것이죠. 보이십니까? 권연벌레들이 분리된 모습을?
다 이 안에 권연벌레들을 분리해서 담았는데요. 실제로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짠! 방금 체에서 분리한 권연벌레들입니다. 이 샬레 안에 들어있는 권연벌레 숫자는 약 200마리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작은 권연벌레들을 조금 더 가까이서 볼 수 없을까요? 한번 더 가까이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까는 정말 작아서 보이지 않던 권연벌레들이 이제 잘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짙은 갈색이고 광택이 돋는 타원형의 좀 반질반질한 모습이네요. 너무 활발하게 움직여서 지금 좀 다소 징그러운 모습인데 이게 바로 권연벌레 모습이고요. 정말 멀리서 보면은 정말 깨알같이 작은 곤충인데 가까이서 보니까 이렇게 다리도 있고 더듬이도 있고 너무 활발하게 움직이고 심지어 비행도 하고 있네요.
권연벌레가 번식하게 되면 불과 몇 달도 지나지 않아서 수천 마리로 번식할 수 있게 되는데요. 사실 권연벌레는 저장식품에 피해를 주는 등 그 이상 피해를 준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은 권연벌레를 방치하게 될 경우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바로 권연침벌이라는 곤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권연침벌은 또 뭐길래? 권연침벌은 크기가 아주 작은 불개미 같은 곤충이에요. 크기가 약 1mm 정도의 전체적으로 불그스름한 개미처럼 생겼어요. 특히 이놈들은 권연벌레 유충과 번데기에 기생을 하는데요. 문제는 권연침벌은 벌처럼 강력한 독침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을 공격하기도 해요. 쏘이게 되면 극심한 통증과 부어오름을 유발하게 돼요. 실제로 방역회사에 정말 문의가 많이 오는 곤충이기도 합니다. 특히 얘네들이 권연벌레 냄새를 감지하여 몰려들기 때문에 권연벌레가 많이 발생하게 되면 권연침벌도 더불어 같이 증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권연벌레를 반드시 퇴치해야만 하는 거죠. 무심코 방치했다간 권연침벌까지 우르르 나오게 되어서 이젠 보이지도 않는 이 녀석들 잡으려고 훈증제 터트리고 약 뿌리고 집안 샅샅이 뒤지고 난리가 나겠지요. 그렇다면 이 권연벌레는 어떻게 퇴치하고 예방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집에서 권연벌레가 나오기 시작했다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발생 원인을 찾아내야 하는데요. 저장식품류, 말린 채소, 곡식류, 드라이플라워, 동물사료 등등 이곳에 권연벌레가 드글드글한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만약 권연벌레가 나오게 된다면 싹 쓸어서 비닐에 담아 몽땅 폐기 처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안에 흩뿌려진 권연벌레들은 이게 바로 권연벌레 트랩인데
마침 여기 안에 권연벌레 잡혔길래 한번 보여드리고자 해요. 얼마나 많이 잡혔는지. 어우, 생각보다 많이 잡혔죠?
이 권연벌레 트랩으로 싹 잡아내시길 바랍니다. 페로몬으로 권연벌레를 유인해서 끈끈이로 잡아내는 원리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는 권연벌레까지 싹 잡아내야 더 이상 해충으로부터 걱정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모든 식료품은 완전 밀폐 용기에 보관하시고 더 이상 권연벌레가 침투하지 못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권연벌레가 무엇이며 왜 반드시 퇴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양한 실험 영상을 통해 해충을 쉽게 예방하고 퇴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